파이낸셜 타임스와 블룸버그 등 주요 외신에 따르면 OpenAI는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과 손잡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자체 AI 칩을 대량 생산할 계획입니다. 주목할 점은 이 칩을 외부 판매가 아닌 오직 OpenAI 내부 서비스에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. 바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AI 연산 수요와 천문학적인 비용 때문입니다. 챗지피티 포 그리고 곧 출시될 지피티 파이브와 같은 최신 모델을 구동하고 훈련시키는 데 드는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하기 위한 전략이죠. 이 파트너십의 규모는 상상 이상입니다. 브로드컴은 최근 실적 발표에서 익명의 고객으로부터 백억 달러, 약 십삼조 구천억 원 규모의 AI 칩 주문을 받았다고 밝혔는데요. 소식통들은 이 고객이 바로 OpenAI라고 지목했습니다. 이는 OpenAI만의 움직임이 아닙니다. 이미 구글, 아마존, 메타 등 빅테크 기업들도 자체 AI 칩을 개발하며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있습니다. OpenAI의 이번 도전은 AI 산업 전반에 걸쳐 맞춤형 칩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. 과연 OpenAI는 자체 칩으로 엔비디아의 아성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AI 인프라의 주역이 될 수 있을까요? 이천이십육 년 AI 역사에 기록될 새로운 경쟁이 시작됩니다.